반갑습니다. 엔딩 볼 때까지 다른 게임은 쳐다도 안 보는 고집불통 찍먹러 도장쾅입니다. 저는 평소 화려한 액션과 피지컬 위주의 triple A급 게임들을 주로 즐깁니다. 그런 저에게 정적인 턴제 jrpg인 드래곤퀘스트는 솔직히 조금 지루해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리메이크 워낙 화제길래 제가 직접 끝까지 가봤습니다. 추억 보정 싹 걷어내고 지금 당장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투자해 추천 도장을 찍어줄 만한 게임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가장 먼저 눈과 귀가 즐거웠습니다. 에이치디 투디라는 기술이 정말 묘하더군요. 분명 고전적인 감성인데 풍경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정말 편안해집니다.
가자 나의 동물.
초반에는 그냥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될 정도였으니까요. 여기에 웅장한 오케스트라 사운드까지 더해지니 비주얼과 감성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그리고 액션파인 저도 의외의 손맛을 느꼈는데요. 턴제 특유의 정적임을 깨는 치명타 한방, 그리고 내가 세운 전략대로 보스를 공략했을 때의 쾌감은 액션 게임의 패링 성공만큼이나 짜릿했습니다. 그리고 일 인칭 전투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저 역시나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단 크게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분명 고비도 있었는데 이천이십육 년 게임으로서 툭하면 터지는 랜덤 전투는 견디기 힘들었죠. 전투 속도를 높이고 도적의 까치걸음 스킬로 버텼지만 흐름이 자꾸 끊기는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벽은 후반부 난이도였습니다. 저는 게임 흐름을 끊어먹는 레벨 노가다를 정말 싫어하는데요. 후반부에는 레벨 노가다 없이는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어서 결국 저는 자존심 다 버리고 난이도 조절 카드를 꺼냈습니다. 막판엔 그냥 쉬운 난이도로 고정하고 엔딩까지 밀어버렸죠. 자, 이제 도장을 찍을 시간입니다. 화려한 액션 게임만 즐기던 제가 노가다를 피해 난이도까지 낮춰가며 엔딩을 본 이 게임, 드래곤퀘스트 쓰리 리메이크. 이 게임을 여러분께 추천할 수 있는가? 저의 최종 판정은 추천 합격입니다. 턴제라는 장벽, 그리고 노가다라는 고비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불편함을 상쇄할 만큼의 아름다운 그래픽과 음악, 그리고 전설의 시작을 직접 경험한다는 가치는 충분했습니다. 저처럼 노가다가 싫다면 자존심 챙기지 말고 난이도 설정을 적극 활용해보세요. 이 맛에 고전 게임 하는구나 싶으실 겁니다. 자, 도장쾅의 첫 번째 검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게임 엔딩까지 달리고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쾅쾅!